할렐루야. 예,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오늘 우리 사무엘상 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기회주의 신앙의 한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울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고 또 왕의 대관식을 거쳐 왕의 직무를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지났을 때 이스라엘 나라를 계속해서 괴롭히던 블레셋이 공격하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블렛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이루어진 것은 아닌데 큰 구름을 사이에 두고 블레셋 진영과 이스라엘 진영이 이 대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빠져나갔습니다. 어떠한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사울의 입장에서 볼 때는 뭔가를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오기 전까지 칠 일을 기다리라 라고 하는 분명한 선지자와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사람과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약속을 지킬 것인가? 약속을 지키려고 하니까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계속 이것이 마음에 남아있는 겁니다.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도 받습니다. 그런데 칠 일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 눈앞에 벌어지는 상황은 블레셋군들이 하필이면 그때 쳐들어오게 되고 블레셋군들이 점점 수많은 사람들이 눈앞에 보입니다. 우리의 눈앞에 하나님의 약속이 보여야 되는데 약속이 보여야 되는데 이 약속보다 블레셋 사람들의 많은 삼만의 병거, 또 몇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 또 엄청난 사람들이 해변의 모래가에 있는 것과 같은 대군이 몰려와서 이 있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이 조금씩 빠져나가요. 믿음이 빠져나가는 그 크기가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호가 무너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다 산으로 들러 도망가는 일들이 벌어지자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아, 하나님과의 약속, 선지자의 약속, 칠 일을 기다리라 라고 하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다급하여서 스스로 강단에 올라와서 예배를 집례해버리는 일들, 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선지자를 무시하는 행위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깨어버리고 내 급한 일을 내가 처리하겠다라고 하는 식으로 하나님을 없이 하는 어떤 일들을 해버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필이면 그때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지금 무슨 일을 했습니까?
사실은 당신을 기다려야 되는데 당신은 오지 아니하고, 핑계를 이제 사람에게 대는 겁니다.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군인은 쳐들어오고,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 군대의 진영은 이것 때문에 두려워서 사람들이 다 흩어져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조급해서 예배를 먼저 드렸습니다. 왕은 망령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당신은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합한 사람을 하나님은 세우실 것입니다. 이런 선지자로부터의 그런 어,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엄청난 충격에 빠졌어요. 자기 생각대로 전쟁은 일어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 같죠. 결국은 두려움과의 전쟁이거든요, 마음에. 근데 아무런 전쟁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그들은 비웃고 엄청난 수가 있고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원래 자기들의 군사는 한 삼천 명 정도가 되었는데 육백 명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석류나무 밑에 앉아서 우두커니 쭉 처져 있었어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가끔씩 푹 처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처지는 이유는 밥을 먹지 못해서 그런가? 아, 물론 이런 뭐 밥을 먹지 못해서 뭐 다양한 나와 함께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이런 다양한 핑계를 댈 수 있어요. 사울이 핑계를 대었던 것처럼 당신이 정한 시간이 오지 아니하고 갑자기 블레셋이 쳐들어오고 막 이런 다양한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핑계를 댈 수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아니할 때 사람들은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되고 푹푹 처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처지는 상황을 오래 내버려두면 큰일 납니다. 우울증도 우리 내면 가운데 들어오면 빨리 이 부분들을 처리해내야 되는 것처럼 바깥에 나가서 운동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자고 하든지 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나라 전체가 푹푹 처지는 것을 그대로 견디지 아니하고 바라보지 아니하고 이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과 함께 있는 무기를 든 그 사람이 아, 전체적인 분위기를 쇄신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들을 이렇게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어, 사람의 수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고 하지 않습니까? 두 명의 사람이 블레셋과의 진영으로 들어가서 어, 싸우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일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두 명이 들어가서 싸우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점점 죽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큰 산이 있었는데 큰 산에 바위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바위에 올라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신호와 또 음성을 듣게 되었고 그 큰 산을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산을 올라가면 순이 컥컥 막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산에 올라가서 어, 두 명의 사람이 그 산을 점령하고 있는 블레셋 군사와 싸우는데 이상하게 내가 휘두르는 칼에 사람이 훅훅 쓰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선포하는 말씀, 우리가 기도하는, 그리고 우리가 찬송하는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뒤로 팍팍 물러가고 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두 명의 사람이 스무 명의 이스라엘 블레셋 그 수비대를 완전히 격파시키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두 명이 올라가서 블레셋의 수비대 스무 명이 넘어지는데 이 일들은 단순한 두 명으로 스무 명이 넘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진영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움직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일들보다 놀랍고 크고 놀랍고 크고 웅장한 일들을 하나님은 행하여 주십니다. 두 명의 일들을 통해서 블레셋 진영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일들을 드러내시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지진을 일으킵니다. 그 땅 가운데 믿음으로 두 명이 들어가서 일들을 했는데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일들인데 바위가 쪼개져 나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책상에 앉아서 탁상 공론만 하면 어떤 일들도 일어나지 아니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가지고 적은 소수이지만도 믿음으로 나가서 돌을 던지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지난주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이단을 싫어하시잖아요. 이단이 얼마나 많이 활동을 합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그런 사상들, 예를 들어 동성애 사상들, 미국 교단 같은 경우는 많은 것이 무너져 있어요. 저도 어제 저녁에 한 열한 시 가까이 되어서 미국에 있는 그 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에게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어요. 미국에 있는 교단들이 많이 동성애를 받아들이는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계속 무너지게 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의 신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어떤 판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남아있는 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유럽도 다 무너지고 미국도 많은 것이 무너지고, 참 그래도 우리나라가 복을 받고 있어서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되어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어서 그 복을 가지고 정상적으로 생활하는 경우도 있지만은도 그 은혜로 인해서 치안도 되고 있지만은도 다른 나라들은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사람이 지도새도 모르게 죽어나갑니다. 바깥에 나가면 죽습니다.
한 달에 한 스무 명씩 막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알 수 없는 어떤 상황입니다. 밖에 돌아다니면 안 되는 것이죠. 동성애, 우리가 서명을 했잖아요. 또 서명한 것 내용들을 또 이렇게 가져다 주어야 되는데 서명한 상황들 알고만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의 머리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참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뜻이 이렇다라고 함께 참여해서 내면 그 일들을 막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요나단과 요나단과 함께하는 무기를 든 그 사람이 믿음으로 올라가서, 올라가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새벽을 깨우고 금요 기도회를 깨우는 것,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통치의 생각, 성령님의 생각에서 하루를 정돈하고 생활하는 것 쉽지가 않죠. 정신을 깨우고 몸을 깨우고, 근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영을 살려주시고 땅을 살려주시는 거죠. 이 두 사람의 일들을 통해서 블레셋 진영이 여러분 삼만 육천 어마어마한 보병과 군대들이 모여 있는데, 이 어마어마한 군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흩어지고요. 육백 명밖에 남지 않았는데 육백 명은 완전히 기진맥진, 사울도 푹 처져 있고, 하지만 믿음의 사람이었던 요나단이 일어나서 그의, 그의 무기를 들고 있는 그런 쫄병이라고 해야 될까요? 친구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하와 함께 큰 산을, 인왕산처럼 높은 어떤 바위산을 올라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이십 명을 무찌르게 되는데, 이 이십 명의 역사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블레셋 진영 가운데 진동을 일으킵니다. 땅의 진동을 일으키고 생각지도 않았던 두 사람이 올라와서 이 블레셋 진영을 헤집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큰 두려움과 공포를 이 블레셋 땅 가운데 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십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여러분, 큰 떨림. 여리고성을 무찌를 때도 하나님께서 큰 떨림이 있었죠. 머리만 생각하면 안 되고 직접 들어가서 그 성 밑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도는 거예요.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선교지 않습니까? 선교고 예배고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그 땅 가운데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민족 전체 그 땅들을 흔들어 버리고 공포, 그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 안에서 자중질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 서로 죽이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울이 갑자기 이스라엘 진영에서 보니까 그 땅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 지금 지진은 하나님이 일으키는 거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아, 이 판과 저 판이 충돌했구나, 기껏 이런 이야기밖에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절대로 이야기 안 해요. 어, 뭐 아시아판과 뭐 유럽판이 부딪혔구나, 이런 이야기만 계속 떠들고 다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영이 깨어야 될 것 아니에요? 영이 깨어나면 누구를 고백하게 됩니까? 이 일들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예수로 오셨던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신다 라는 것을 아는 것이 영적인 깨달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의 고백이 다르고 행동이 달라지게 되고 입술로 하는 일들이 분명한 복음을 전하고 우리 가족을 챙기게 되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런 어떤 의식을 깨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기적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려고 하면 분열되고 흩어진 것들이 하나로 뭉쳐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 요나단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흩어졌던 사람들이 흩어졌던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씩 하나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사, 이 블레셋의 군대 가운데는 억지로 블레셋 군대에 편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자기들 안에서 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는 마음을 주셔서 아, 이스라엘을 돌아가야 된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다시 믿어야 된다는 어떤 의식을 가져가니까 그 블레셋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깨어난 백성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서로서로 자중지란처럼 보이지만은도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들을 서로 찌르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볼 때 어떠한 일들이 나느냐? 사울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몇 킬로 떨어진 지점에서 사울이 보았을 때 사울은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 군대에서 누가 나간 사람이 있는가? 기껏 해봤자 자기 군대 안에 있는 점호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 점호하는 내용이 나오죠. 맞죠? 십칠 절에 보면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점호를 해보니까 누가 없어졌습니까? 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과 무기를 든 사람이 없어졌다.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궁금하여서 아히야 제사장에게 법궤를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항상 자기 마음대로 움직였지 않습니까? 왕이 된 지 이 년이 넘었는데 예배를 드렸다는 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말씀을 읽었다는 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긴급하니까, 긴급하고 아 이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법궤를 가져와서 법궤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라고 하는 사울의 어떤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히야에게 법궤를 가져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눈에 보이는 상황, 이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알아야겠다라고 이제 결단을 했는데 한 오 분이 지나지도 않아서 블레셋 진영에서 계속해서 소동이 일어나고 그 안에서 자중질이라는 일어나는 것을 보고, 아, 이거 굳이 하나님께 안 물어도 되겠다. 빨리 가서 저 이익을 내가 취해야겠다라고 하는 기회주의적 신앙. 기회주의 신앙이 어떠면 하나님께 말씀으로 묻지 아니하고, 아, 말씀 됐으니까, 기도 됐으니까 그냥 우리가 움직이자라고 하는 액션을 취하게 됩니다. 우리 그 내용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십구 절 말씀, 오늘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네 손을 거두라. 며칠 전에도 선지자가 오기 전에 먼저 예배를 드리더니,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경고를 받았는데 이제도 푹 처져 있고, 처져 있다가 어떤 기회가 생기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말씀 가지고 오라 하니까 그렇게 하다가 유리한 쪽으로 상황이 돌아가니까 말씀 됐다, 예배 안 드려도 된다, 자기가 간에 들어가서 있는 채 하면서 뭔가를 승리에 거두는 어떤 액션을 취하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제사장 됐어, 법궤 안 가져와도 돼? 라고 하는 어떤 월권행위. 이런 사람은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없어요. 왕이 되었는데도 하나님과 함께 친밀하게 지내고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소리 하나도 없고, 성공하면 자기 이름이고 없으면 푹 처져서 성령나무 밑에 앉아있는 사람들, 아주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로 하여금 항상 기뻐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처집니까? 잘 되면 내, 안 되면 하나님의 주변의 상황을 탓하는 어떤 상황들. 항상 기뻐하는 어떤 태도는 굉장히 겸손한 태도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어떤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손을 거두라, 손을 거두라, 말씀 없어도 된다, 법궤 가져오는 행위 멈추어라, 그냥 내가 들어가서 이 승리를 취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부터 내용을 보면 사울이 백성들과 함께 가보니까 전장에 올라가 보니까 전장 치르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의지 가운데 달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에 들어가 보니까 우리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이 사울이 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한 요나단의 이 전쟁 가운데 사울도 들어오게 되고 사울과 함께한 푹 처져 있는 육백 명 군사도 합류하게 되고 블레셋 군사 안에 합류되어 있던 그런 억지로 합류되어 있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일깨워서 그 안에서 블레셋 군과 싸우게 하고 도망갔던 사람들도 다시 돌아오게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부흥의 역사 가운데 참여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다 흩어졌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한다는 소식을 듣고 사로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이십삼 절까지 읽게 되었는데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벳아웬을 지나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우리가 움직이면 돼요. 소수이지만도 믿음으로 나와서 이 새벽을 깨우고 성경을 읽고 설교 말씀을 듣고 오 놀라운 곳에서 찬송을 할 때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땅 가운데 진동하시고 그 땅을 흔들어서 진동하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들은 물러가고 도망가고 자중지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사울과 같은 기회주의적 신앙 오래가지 못합니다. 요나단과 같이 믿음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없이 되는 것, 말씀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데 말씀 없이 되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잘립니다. 기회도 잘립니다. 모든 것이 잘리게 되고 사울의 통제권 안에 움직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회주의적 신앙, 저와 여러분 안에 그런 기회주의적 신앙이 있다라고 하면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가고 말씀과 함께 가고 성령과 함께 감으로 이 시대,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고 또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는 사울의 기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회주의적 신앙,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하나님 탓, 상황 탓, 이런 사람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두 사람이었지만 믿음으로 담대히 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또 경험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아, 저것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표본을 만들어줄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 많은 사람들을 믿음을 일깨울 수 있는 그런 부흥의 초석과 주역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